자, 오 번입니다. 우리 요거는 요 표시는 우리 원소의 개수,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를 의미할 때 쓰죠. 자, A 마이너스 B는 어, 십이다. N의 B는 이십이다. 자, 벤 다이어그램 한번 그려볼게요. 우리 일반적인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때는 이렇게 A하고 B하고 살짝 겹치게 좀 해주면 돼요. A가 순수하게 어, 열두 개였는데 A 마이너스 B는 어쪽이, 어느 쪽이죠? 이쪽이죠. 여기가 현재 몇 개라 그러냐면 열두 개라 그랬거든. 가 아니라 여기가 현재 열 개라 그랬거든요. 근데 A가 총 열두 개라 그랬어요. A가 여기가 열 개, A가 총 열두 개니까 여기가 두 개가 되겠죠? 그러면 우리 B가 이십 개라 그랬으니까 여기 이쪽은 열여덟 개만 해주면 되겠죠? 그쵸? 그럼 여기 B 마이너스 A의 원소의 개수는 열여덟 개. 그쵸? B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냐면 스무 개. 자, 요것 좀 해석해 볼게요. X는 누구의? 먼저 B의 부분집합인데, 그쵸? B가 이십 개 있으니까 이 원소 이십 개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이 X들이 될 거예요. 그지? 그 다음 요 해석 보세요. 열여덟 개라는 거를 B 마이너스 A라는 결과, 즉 여기서 생기는 열여덟 개를 열여덟 개의 원소를, 자, 이 표시는 반드시 포함하고 싶다는 거죠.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을 의미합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 알다시피 우리 그냥 원래 부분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이십 개니까, 그죠? 이십 개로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열여덟 개를 반드시 포함하고 싶다 싶었으면은 열여덟 개를 빼줘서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여기가 요거 왜 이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 친구들 쌤한테 얘기해야 됩니다. 정답은 일 번.